태호. <laughs>
태호.
아, 이게 음이 있어요.
네.
이게 태는 이렇게 저음으로 태로 가고 호가 조금 가볍게 띄워줘야 됩니다.
어떻게?
태호? 이렇게.
아, 태.
어우. 네.
<laughs> 예.
제재님 해드리면 제재? 이렇게 좀 이렇게.
아, 좋다. 이거 되게 중독성 있는데요?
네네.
예, 이 태호가 이렇게까지 많은 사랑을 받을 줄 아셨는지 올해 베스트 커플상이다 뭐 이런 말들이 지금 솔솔 나오고 있어요.
전혀 몰랐고 사실
네.
아니, 그럴 일은 없을 거예요.
네, 이제 <laughs>
예. 안 돼요, 안 돼요. 어.
방송 볼 때도 방송을 같이 봤거든요, 형이랑.
네. 아,
근데 거의 막 둘이 막 그러고 있을 때 막 잡고 막
맞아요.
예.
이게 뭐야 이러면서 봤거든요. 그래서 사실 아,
네.
음,
되게 시청자분들이 욕을 많이 하시겠다라고 생각 많이 했어요, 사실.
아유.
맞아요.
아유, 아니요, 아니요.
네, 뭔가 사랑을 받을 거라고는 생각을 많이 못했어요.
맞아요. 저희는 이렇게까지 좋아해 주실 줄은 잘 생각을 못했어요.
아우. 어우.
맞아요.
어.
왜냐면 너무 찰떡같이 또 그 상황을 연기해 주셔가지고.
네, 네.